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비전이 강수인입니다. 11시 50분 예고대로 서울대병원 장례식장 앞에서 유언장 공개가 있었습니다. 고한석 서울시 비서실장은 이날 오전 11시 50분 서울 종로구 서울대병원 장례식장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박 시장의 서재 책상에서 발견된 자필 유언장을 공개했습니다. 흰 화선지에 붓글씨로 쓰여진 유언장은 서재 책상 위에서 발견됐다고 전했습니다. 모든분들께 죄송하다, 내 삶에 함께해 주신 분들께는 감사하다는 말로 시작된 유언장에는 현재 논란이 되고 있는 성추문에 대한 언급은 일체 없었습니다. 고 실장은 유언장을 내려가다가 슬픔을 이기지 못하고 울먹이기도 했습니다. 추가 기자 질문은 받지 않은 채로 마무리했고 구체적인 장례 절차에 대해서는 오후 브리핑을 추가로 연다고 했습니다. 조금 전 문재인 대통령의 조화가 도착했고 김부겸 의원이 추모를 하고 돌아가는 길에 취재진들이 몰리면서 걸음이 막히기도 했습니다. 한편 취재진들의 모습과 함께 개인 방송으로 현장을 생중계하는 유튜버들의 모습도 보입니다. 한쪽에서는 시민으로 추정되는 남자가 검찰총장을 물러내라며 소리치기도 했습니다. 조문객들이 보일 때마다 취재진들이 몰렸다 흩어졌다를 반복하면서 내리는 비와 함께 긴장감을 더욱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추가 브리핑을 기다리며 곳곳에서는 카메라와 노트북, 마이크 등을 점검하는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서울대병원에서 뉴스비전이 강수인이었습니다.